안녕하십니까. 황하수의 횡설수설 정치토크 시작합니다. 지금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인요한 박사가 혁신위 안건 제1호로 내놓았던 것이 영남 지역의 국회의원들, 소위 말해서 영남, 대구, 경북, 경남, 부산 여기 이쪽 지역의 국민의힘 다선 의원들은 서울에 와서 험지에 와서 좀 출마를 해가지고 새바람을 일으키는 밀알이 되어달라 하는 일성을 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동안 정가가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좀 울렁이다가 그것도 조금 이제 잠잠해졌죠. 그리고 또 내놓은 두 번째 이야기가 소위 말해서 국민의힘에서 이야기하는 윤핵관, 즉 윤 대통령 주변에 있는 그러한 분들은 좀 이번 총선에 불출마 또는 험지 출마로 좀 당에 기여를 해라, 이런 식의 이제 혁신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설왕설래가 굉장히 많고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비추어 봤을 때 국민의힘 혁신위가 말 그대로 혁신을 하고자 하는 것이냐, 아니면 진짜 국민의힘 전체에 아예 판을 확 뒤집어엎는 그 혁명적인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것이냐. 그래서 정치 색깔을 완벽하게 바꿀 수 있는 새로운 보수 정당으로 만들 것이냐. 저는 사실 굉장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인요한 위원장이 이야기하고 있는 혁신, 그 소위 이노베이션이냐, 아니면 진짜 보수의 판을 확 뒤집어 엎어가지고 다시 재편할 수 있는 레볼루션이냐, 혁신이냐, 혁명이냐. 저는 굉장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저께는 또 인요한 위원장이 부산에 갔더라고요. 그 이준석 전 대표하고 그 이언주 전 의원이죠. 토크 콘서트에 가가지고 맨 앞줄에 앉아가지고 경청을 하는데, 이준석 전 대표가 첫 마디가 미스터 린턴? 뭐 그 영어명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그러면서 환자는 여기 있는 것이 아니고 저 서울에 있다. 글쎄요, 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는지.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처음에 이 혁신위에 와서 모두를 포용하겠다 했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함께 아우르고 함께 가는 어떤 그런 혁신, 그쪽인가 생각을 했는데 예상외로 나온 거는 수도권 험지 출마, 또 대통령 핵심 참모들의 정치 출마를 막고 신선한 어떤 새바람을 일으키겠다. 그 소위 말해 이노베이션이냐 아니면 레볼루션이냐. 이건 뭔가 굉장히 의문점을 가졌었어요. 근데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준석 대표를 껴안겠다.
아니, 혁신이 됐든 혁명이 됐든 고인물은 확 뒤집어 엎겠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준석 대표도 그렇게 따지자면 고인물입니다. 아니, 나이야 뭐 젊다고 하지만 이준석 대표가 박근혜 키즈 아닙니까? 그리고 국회의원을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출마했던 그 전력이 있죠. 그런데 그렇다면은 20대, 30대의 어떤 영향력을 위해서 이준석 대표를 껴안는 것인가? 그건 혁신이 아니다. 그건 엄격하게 말해서 혁신은 아니다. 그럼 어떤 식의 혁신이야? 무언가 정책적으로 내세우는 게 있어야 하는데 인적 자원의 물갈이만 예고를 해놓은 상태다. 아직까지 지금 뭐 혁신안이 다 나온 상태도 아니고 또 인요한 혁신위원장 나름대로의 구상이 아직 전체가 발표가 된 것이 없기 때문에 어떤 곳으로 가겠구나 하는 예단은 지금 하기는 조금 시기상조인 것 같아요. 그렇다 손 치더라도 한편으로는 인적 자원에 대한 혁신을 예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뭐 유승민 전 의원이라든가 이준석 전 대표 뭐 끌어안겠다 그러는데 <clears throat> 그럼 혁신은 어느 쪽 방향으로 가는 혁신인가? 알쏭달쏭하다. 아직까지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지켜볼 뿐이다. 이런 생각이고요. 이번 그 이준석 전 대표가 혁신위원장에게 보여줬던 그 형태는 행태라고 그러겠죠. 행태는 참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정치하는 사람은 그렇게 하는가? 아니면은 너무 많이 배워서 지식이 너무 많아서 그렇게 하는가? 인간적으로 이건 아니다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명색이 자기가 뭐 자기한테 징계를 했든 또 자기하고 뭐 어떻게 되든 자기가 몸담고 있는 당의 혁신위원장 아닙니까? 자기도 전 당대표였잖아요. 그럼 지켜야 될 도의적인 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혁신위원장이 자기 자신을 찾아왔을 때, 겉으로 그냥 그 뭐 언론에 대놓고야 무슨 말인들 자기 뭐 그냥 정치 정약제로 밀고 가는 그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정치인이기 전에 정치인도 사람이라는 이야기죠. 상대를 높여서 대우를 해주면 자기 스스로도 덩달아 높아지는 겁니다. 그것이 인격이거든요. 그 혁신위원장이 왔으면 조용히 둘이, 사실 나 이래서 화가 났어. 이건 좀 고쳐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이야기를 하는 게 맞죠. 그러면은 이 이야기를 한다는 이야기는 이준석 전 대표가 당에 머물고 싶다는 이야기예요. 나는 진짜 이 당에서 참 내 헌신하고 이 당을 위해서, 응? 당원으로서 함께하고 그러고 싶다. 근데 내가 이게 지금, 응? 당에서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게 화가 나서 그런다. 이게 좀 시정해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건 혁신위원장하고 단둘이서 나눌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인요한 위원장이 찾아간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그 수많은 언론이 지켜보는 앞에서 탁 이런 지하에 뭐 미스터 린턴? 탁 아픈 사람은 저 서울에 있고, 응? 자기는 아니다? 이 모습을 놓고 뭐 언론에서는 정치적인 노림수니 뭐 이준석 전 대표가 뭐 신당을 나가서 차리느니 어쩌느니 하는데, 전 적어도 그러기 위해서 이준석 대표가 던져놓은 술수가 아니다.
오늘 그 김태현의 정치쇼에 모처럼 만에 그 전원책 변호사가 나오셨더라고요. 그 진짜 아주 그 정확한 눈으로 봤다고 전 속으로 박수 쳤어요. 이준석 대표의 그 인격이 나온 거예요. 인격이 나온 겁니다. 자기가 높은 자리에 올라갔으면 올라갔을수록 인격이라는 게 있어요. 자기도 집권 여당의 당대표였지 않습니까? 나이를 떠나서 그 정도 위치까지 올라갔으면 그 정도 인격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정치는 타협입니다. 정치는 남을 해하고 죽이는 것이 아니고 타협하고 서로 상대를 존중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면서 내 뜻을 관철시키는 그것이 정치입니다. 근데 참 이번 그 부산에서의 이준석 전 대표의 행동에 대해서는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큰 실망을 했다, 이런 생각이고요. 지금 언론에서 이준석 전 대표가 나가서 탈당을 해서 신당을 만들면은 국민의힘 표를 많이 갉아먹을 것이다. 그리고 제3당의 그 세력이 뭉쳐가지고 뭐 몇 석 정도 가져갈 것이다. 전 어떤 그 언론들의 그 비평에 대해서 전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저렇게 떠들고 시끄럽지만 선거철이 임박해지면 조용한 찻잔 속의 태풍으로 끝날 확률이 많다. 저희가 그 앞전 방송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와 유승민 의원은 절대 함께 동지가 돼서 오랜 정치를 하지 못할 것이다. 잠깐 뭉칠 수는 있다. 그러나 결이 틀리기 때문에 절대 못 갈 것이다. 이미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3지대에서 모여야 될 금태섭이나 뭐 어저께 내가 뭐 토크 콘서트에 같이 했던 그 이언주 전 의원이나 성격들이 그런 결하고는 틀리거든요. 이준석 대표하고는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전혀 맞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랬을 경우에 전직 대표라는 그 여운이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지만 어차피 선거가 다가오면은요, 양당 체제로 갑니다. 더불어민주당이냐 국민의힘이냐 이 싸움이거든요. 신당이 아주 그 주목을 받으려면은요, 옛날에 그 주목받은 적이 있습니다. 김종필 총재가 이끌던 그 자민련이 자민련 돌풍을 한번 일으켰죠. 그러나 그 김종필 총재의 정치 이력을 한번 보십시오. 오랜 시간 동안 정치를 하면서 그 사람만의 독특한 어떤 그 정치적인 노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돌풍이라는 게 있었던 것이고, 안철수 대표가 한번 또 돌풍을 일으켰죠. 안철수라는 그 아주 처음에 정치에 나와가지고 전혀 그 정치적인 감각이 없어가지고 실수 연발하고 하면서도 국민들은 뭘 믿어줬느냐. 안철수의 순수하고 깨끗한 어떤, 응? 그런 거에 환호하고 표를 던진 겁니다. 근데 이준석 대표가 그럴까요? 나이는 어리지만은 소위 말해 정치판에서는 정치구단이라고 그럽니다. 신선합니까? 저는 결코 신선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는 그 아주 스피드한 그 전략 싸움에서는 머리가 굉장히 빠를는지는 모르지만은 정치는 그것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뚝심도 있어야 되고 희생정신도 있어야 되고 그런 것이 정치입니다. 타협도 해야 되고 상대를 끌어안을 줄도 알아야 되고 그러면서 자기 뜻을 꿋꿋하게 관철시키는 그것이 정치입니다. 근데 과연 거기에 이준석 대표가 부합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국민의힘 혁신위가 꾸려지고 일단 인적 쇄신에 대한 어떤 1차적인 운은 떼었습니다. 과연 이것이 혁신인가? 혁명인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지켜보겠다.
인요한 위원장의 이노베이션이냐 레볼루션이냐 이상입니다.